발아하지 못한 마음. 해마다 계절의 온도가 다름을 알게 될 때, 그래서 허공을 보는 시간이 많아질 때 알게 되는 것들이 있어요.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들은 없다는 것을. 평범한 것들이 소중해지면 나이가 드는 것이라고. 새로울 것 없는 현상들 속에서 특별함을 발견하면 세상을 알아가는 거라고. 물고기가 헤엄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물속에서 날아다니고 있었다고. 새가 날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늘에서 헤엄치고 있는 거라고. 세상이 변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내가 변해가는 것이라고. 그래서 나는 여전히 발아하지 못한 마음을 두드리고 있어요. 몸속의 색소가 다 빠져나가기 전에 어서 꽃을 피워야 한다고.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하는 시간이 되기 전에 거두어들이는 일을 마무리해야 한다고.